싶은 거는 정식으로 기소해서 형사처벌을 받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총장님이 인사청문회 때 하신 말씀 저도 기억하고 있고 감찰총장이라는 말을 듣고 싶다. 절대 외부에서 봤을 때 제 식구 감싸기 한다는 말 싫다 했는데요. 지금 말씀하신 걸로 제 식구 감싸기라고 비치는 게 없으지 않습니다. 예, 총장님 방금 말씀하신 거 연이어서 제가 좀 질문 드릴게요. 그러면 제가 이거 징계 현황을 보니까 올해 2월 달에 서울 고검검사 모 검사님이 음주운전을 했어요. 음주운전하면 이 검사 징계 양정 기준에 따르면 최소한 감봉입니다.
네,
근데 견책받고 그냥 퇴직했어요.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해당 검사에 대해서는 정식으로 형사 기소해서 형사처벌을 받도록 했습니다.
근데 왜 징계는 이렇게 됐죠?
그리고 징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검 감찰위원회는 저는 외부위원으로 구성이 됩니다. 제가 대검 감찰부장에게 징계 양정 기준을 반드시 지키라, 징계위원회 감찰위원회 가서 반드시 그걸 관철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감찰위원회 내부에 가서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음주운전은 0.03%부터 형사처벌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감찰위원회에서 외부위원들이 보시고 0.03%를 아주 아슬아슬하게 넘은 것이다. 그리고 그 전날 마신 술로 인해서 점심시간에 숙취운전을 한 것이다. 해당 검사가
어떤 취지인지 대충 알겠는데요. 그럼 다른 공무원들도 그렇게 징계받습니까?
감찰위원회에서 결정한 것에 대해서는 저희가 존중해서 합니다. 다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정식으로 기소해서 형사처벌을 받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총장님이 인사청문회 때 하신 말씀 저도 기억하고 있고 감찰총장이라는 말을 듣고 싶다. 절대 외부에서 봤을 때 제 식구 감싸기 한다는 말 싫다 했는데요. 지금 말씀하신 걸로 제 식구 감싸기라고 비치는 게 없으지 않습니다.
감찰위원회에서 하는 의견에 대해서는 저희가 존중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요.
예.
총장님 기구잖아요, 사실. 총장님이 감찰위원들 전원 다 임명하시고. 근데 다른 공무원들 그런 특혜를 못 받아요.
제가 알기로는 다른 공무원들도 만약 0.03%를 아슬아슬하게 넘은 경우라고 하면, 예,
알겠습니다. 확인해 보시죠. 제가 그 관련돼서 계속 좀 여쭤볼게요. 이정섭 검사 건이요. 저는 이제 총장님이 오해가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다 말씀을 하시는데 얘기를 듣다 보면 점점 오해가 더 생겨요. 이정섭 검사 건 말씀하시면서 이게 이재명 수사를 이 사람이 하지 않았다. 그 답변이 왜 나오죠? 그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재명 수사를 했던 윤석열 수사를 했던 비위 검사하면 쳐내는 거고 청렴한 검사는 보호해주고 간단한 거 아닙니까?
저도 간단합니다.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지만 형사사건으로 회부되어 있고 감찰을 진행하겠다는 말씀 분명히 드렸습니다.
그리고 뭐 이 검사에 대해서 인사청문회냐 마냐 그 답변도 부적절하죠. 지금은 총장님의 직무에 대한 감사를 하는 겁니다.
총장님이 감찰을 하실 권한도 가지고 있고 의무도 갖고 있는 거예요. 직무 기강 유지하실. 그러니까 총장님한테 잘해달라, 정확하게 하시라 라는 취지로 하는 것이지 이게 뭐 이정섭 검사에 대한 인사청문회 이런 말이 나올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분명하게 제가 감찰과 수사를 정확하게 하겠다는 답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게 사진이잖아요. 사진이 저는 사실 놀랐어요. 저는 여기 국감장에서 처음 봤거든요. 근데 자세한 내용은 당연히 조사해봐야 나오는 것이지만 저 사진의 존재만으로도 본인이 수사한 재벌그룹에서 부회장이라고 부르는 사람하고 같이 회합을 한다? 고가의 식당에서. 그리고 시민들 출입이 제한돼 있는 스키장에 가족들하고 같이 들어가 있는 사진이 나온다? 총장이 왜 안 놀라세요?
위원님, 저는 그 사진이 어떤 사진인지 사실은 눈으로 봐서는 정확하게 제가 저도 팩트를 찾는 검사인데, 예.
네. 아니, 저도 마찬가지 입장이에요. 저도 현장에서 처음 봤는데요. 제가 총장님이라면, 특히나 내가 감찰총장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하신 총장님이라면 놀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철저하게 조사하겠다.
그런데 제가 그 사진을 봤을 때 스키를 타는 사진으로 제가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스키장에, 아니 지금 스키장을 이용하셨다고 했는데 스키장에 서 있는 사진인지 스키장 안에 들어가 있는 사진인지 제가 구별이 되지 않았습니다.
스키를 탔는지 여부가 지금 중요합니까? 그 스키장... 네, 알겠습니다. 그런 이유셨군요.
스키장이 폐쇄되어 있는데 활용을 했느냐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자, 이재명 수사를 했다 안 했다, 인사청문회 아니냐, 이 답변은 부적절했습니다.
그거는 국민들께서 판단하시리라고 봅니다.
예, 사안에 대해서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이런 사건도 있습니다. 저희가 징계 관련돼서 보니까 예전에 충북 여충의 스쿨미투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
예, 그 당시에 검사의 비행이, 공판 검사의 비행이 문제된 거 기억하시죠?
예, 기억합니다.
그 당시에 중학교 교사 2명이 형사처벌을 받았는데 피해 학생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가명으로 수사재판이 진행이 됐고, 그런데 공판검사가 실수를 해서 결과적으로 피해자들의 실명이 노출이 됐어요.
예.
그래서 공판검사가 본인 실수다라고 재판부에 의견서도 냈고, 그때 권익위에서 이거 고의는 아니지만 그래도 공익신고자 보호 위반 의무 위반이다라고 해서 징계 요구를 했습니다.
예.
이 징계 요구를 한 게 21년 12월 달이에요. 어떻게 됐습니까?
그 징계 결과에 대해서는 제가 좀 확인을 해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징계 하긴 했습니까?
징계 처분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제가 확인을 하겠습니다. 이 의원님 지금 곧 질의하신 내용하고 그 말씀하신 것처럼 법정에서 검사가 증인의 전체 full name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기억하기로는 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 이게 2년이나 걸리죠?
이 성이 앞에 그러니까 family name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또 담당하는 재판부에서 하필이면 그 이야기를 했는데 해당 성이 희성이라서 그래서 당사자가 지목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예,
진술서가 있고 진술조서가 있었는데 본명으로 써준 진술서에 근거해서 증인 신청을 했기 때문에 이 사달이 난 거예요. 그리고 그 내용을 다 포함해서 징계 사유라 이겁니다.
의도적으로 해당된 증인을, 의도적으로 해당되는 증인에 대해서 노출하려고 한 것이 아니다.
제 질문의 핵심은 왜 이게 2년이나 걸리냐고요.
그런 취지입니다.
이게 2년이나 걸릴 일이 아니란 이야기를 제가 하는 거예요.
징계 결과에 대해서는 따로 확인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말씀드릴게요. 손준성 검사 있죠. 손준성 검사 지금 재판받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같은 내용으로 공익신고 사건으로 접수가 돼서 감찰위원회에서 역시 판단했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혐의 없음으로 결정난 거 맞습니까?
비위 없음으로 결정났습니다.
근데 같은 내용으로 지금 재판이 진행 중인 거잖아요. 근데 재판 결과가 나오기 전에 내부적으로 이건 혐의가 없다 이렇게 결론 내는 사례들이 비일비재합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건 왜 이렇게 됐죠?
위원님, 설명드리겠습니다. 위원님, 저 검사가 기소한 사건에 대해서 판사이실 때 보셨겠습니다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공소시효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저희들도 내부적으로 법령에 따라서 징계시효가 있습니다. 손준성 검사에 대해서는 징계시효가 완성되는 단계에 있었기 때문에 징계를,
그러면 징계위원회가 개최가 된 이후에 징계시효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게 상식 아닙니까? 만약에 이 상태에서 아니 그 법원에서도 해당 사법농단 사건대도 판사 징계시효가 문제가 됐을 때 똑같은 쟁점이 있었는데요.
그러면 징계시효를 도과하게 됩니다.
재판이 나오기 전에 혐의 없음으로 끝내는 경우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이러다 만약에 유죄가 나오면 어떡합니까?
징계시효를 도과하면 징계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러다가 만약에 유죄로 형사 판결이 나온다. 그러면 검찰 내부에서는 혐의 없는 걸로 징계 끝내놓고 재판 결과는 그렇게 나오고 그럼 국민적 신뢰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위원장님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답변하십시오.
손준성 검사에 대해서는 공수처에서 수사를 해서 기소해서 재판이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재판 진행 중인 사건에 대해서 제가 타 기관에서 기소한 거에 대해서 상세하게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저희들도 징계 여부 판단을 할 때 해당 기록을 충분히 검토해 봤습니다. 언론을 통해서도 보도가 됐지만 공수처에서도 손준성 검사 기소에 대해서 많은 고민이 있었고 공수처에 부설되어 있는 위원회인 공소심의위원회에서도 기소 여부에 대해서 다룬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공소심의위원회에서도 손준성 검사에 대해서 제가 알기로는 불기소 권고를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해당되는 기록을 검토하고 그 다음에 앞서서 지난 정부 서울중앙지검에서 수사하고 대검 감찰부에서 감찰했던 결과를 가지고 저희들도 감찰위원회에 내놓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감찰위원들은 전원 외부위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감찰시효나 징계시효를 도과하지 않기 위해서 나름대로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현재까지 진행된 결과를 놓고 감찰위원회에 권고사항을 갖고 의결사항을 갖고 저희가 판단해서 감찰 결과를 결정을 합니다.